쾌청한 하늘과 함께하는 일요일입니다. 나들이 계획 세우시기에도 좋은 날씨인데요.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오후 한때 구름 많겠습니다. 또 한낮에는 어제보다 더 덥겠는데요. 낮 기온은 서울 31도, 대구 32도까지 오르면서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30도를 웃돌며 무덥겠습니다. 이러한 더위는 장맛비가 시작되기 전인 주 초반까지만 이어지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서 전국에 비가 오는 날이 잦겠는데요. 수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오기 시작해 주 후반인 일요일까지는 비가 오는 날이 많겠고요. 비와 함께 기온도 다소 내려가면서 더위도 주춤하겠습니다. 구름 모습입니다. 중부지방은 구름 없이 맑은 모습이고요. 남부의 일부 지방에는 구름 많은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 오후 한때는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31도, 전주와 대구 32도로 어제보다 더 덥겠고요. 강릉은 29도로 동해안 지방도 어제보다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로 이는 가운데 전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서 항해하시는 선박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